스윙 관점에서 보면 아직까지 뭐 파동이 크게 나온 게 아니에요. 주봉입니다. 추가 상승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는데 뭐 개별 이슈로 가기에는 아직은 좀 수급은 들어와 있고요. 네. 중기 스윙 관점에서 보면 뭐 이 파동까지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자리죠. 여기가 일 파동 라인이거든요. 신용이 많이 붙어서 돌파하면서 신용 털고 다시 반등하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제 신용 잔고율 변화폭 보니까 신용이 또 붙었어요. 얘들을 이제 끌고 갈 것인가 봐야 되는데 요 구간에서 신용이 붙었단 말이에요. 붙었던 것이 이제 돌파기를 심하게 했기 때문에 신용들이 어느 정도 털렸을 것이다 라고 세력 입장에서는 판단을 하고 이제 주가를 또 반등시키지 않을까, 그런 관점. 신용 잔고율의 변화폭 체크해라 알고 있죠. 칠월 이십이일 기준에 십일만 주가 신용이 들어왔어요. 낙폭을 심화시키는데도 계속 신용 잔고율이 늘었단 말이에요. 칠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해서 기준일이 이날인데 이날 신용이 들어온 게 아니고 일, 이, 삼 거래일째 이날 들어온 거예요. 이날 여기서부터 들어왔습니다. 신용이 여기서부터 크게 크게 들어온 게 보면 칠월 십팔일 날짜에 칠월 십팔일, 예, 요날이죠. 칠월 십팔일 일, 이, 삼 거래일째부터 들어왔습니다. 이날 상한가 간 날부터 신용들이 엄청나게 이렇게 들어왔어요. 삼 거래일 동안. 요때도 어느 정도 이제 지지가 됐죠. 장대봉 여기 상한가 간 날에 종가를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신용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웬걸 세력들이 돌파버렸죠. 거래량 없이 떨구고 나서 이틀 정도 떨궜으니까 신용들이 나가지 않았을까? 그런 판단으로 얘네들이 오늘 띄우는 거예요, 주가를. 그래서 골파기를 하고 나서 네, 오늘 띄우고 있다. 그러면 이제 신용 물량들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내일 되면 네, 체크가 됩니다. 전일 거부터 체크되니까 일, 이, 삼 거래일째 요날께 내일 신용 잔고율, 네, 기준일은 오늘 네, 칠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해서 체크가 되면 신용이 이때부터 나가기 시작하면 얘들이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어느 정도 신용이 나갔는지도 한번 체크해 볼 거고요. 오늘 종가를 어떻게 형성을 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고가 형성 자리가 요 캔들 있죠? 음봉 캔들 요 자리와 맞닿아 있죠. 요 구간에서 지금 얘네들이 예, 물량을 던져낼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주가를 이렇게 급등시키기보다는 어느 정도 요 라인 아니면 윗꼬리가 좀 더 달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단타개미들 많이 들어와서 주가를 이제 그네들이 끌어올릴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요 구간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좀 소화해내는 부분들, 그리고 여기에 처 물려 계신 <laughs> 욕심 많은 신용개미들이 본절가에 던지는 걸 이제 물량을 받기 위한 캔들, 이런 것들을 좀 이해를 하면 되고, 일단 내일 신용 잔고율 체크해보고 애들이 주가의 방향을 이제 바로 V자형 반등으로 끌어올릴지 아니면 여기서 한 번 더 털고 움직일지를 결정을 할 거예요. 그런 것들도 이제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